그래서 이렇게 단원도 사실 공유결합, 이온결합을 나눠놨지만 음, 얘는 엄청나게 치우친 매우 극성 공유결합과 <laughs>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결국은 이제 너무 큰 극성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부분 전하가 이제 커서 어, 너무나 뚜렷한 이온성을 띠기 때문에 분자와는 약간 구분되는 성질이 나타나는 거고, 그거를 이제 이온결합 물질이다 라고 우리가 그 성질들을 좀 디테일하게 살펴보는 느낌으로 가져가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결국은 우리가 이제 결합을 구분 또 이렇게 단원에 나누는 이유는 음, 원인을 좀 살펴보는 거예요. 공유결합에서의 결합의 원인은 말 그대로 공유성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원자과 전자를 여러 개의 원자 핵들이 함께 안정화시키는 효과, 그죠? 이 결합 엔탈피, 결합 에너지가 공유결합의 근원이었다라고 하면, 그렇다면 이온 결합 애들은 그렇게 공유성이 효과적이진 않다라는 거예요. 전자쌍을 뭐 H 플러스와 H 좀 그렇고 리튬 플러스와 Cl 마이너스가 사실은 어 공유 전자쌍을 가지고 있지만 걔가 거의 Cl 쪽에만 들어와 있기 때문에 리튬에 의한 안정화 효과는 거의 없을 거라는 거지. 그래서 얘는 공유결합의 결합 에너지로 안정성을 설명하지 않고 얘네 각자가 뚜렷한 전하를 띠기 때문에 어, 이 입자 자체끼리의 인력이 작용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가지고 설명을 하게 되겠고요. 음, 교재에 있는 그림을 하나 보고 같이 얘기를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엔에이씨엘의 결정 구조가 되겠습니다. 음, 아주 규칙적인 대표적인 애들이 되겠고요. 우리가 배웠던 반지름 생각해보면 얘네 크기도 조금 이해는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지름은 나트륨부터 씨엘이 같은 주기니까 오른쪽으로 갈수록 어떻게 되죠? 감소하죠. 근데 왜 여기는 나트륨이 더 작고 씨엘이 더 크게 그려져 있는 거죠? 오케이. 이온이죠. 나트륨 원자의 크기가 아니라 원자 반지름이 아니죠. 원자 반지름이 아니고 이온 반지름을 지금 표현해 놓은 겁니다. 그렇다면 나트륨이 크기가 나트륨 플러스가 될 때 작아지는 이유는 삼 에스 원을 잃으면서 얘는 이에스, 피, 이피 식스까지만 갖고 있으니까 전자 껍질이 하나 벗겨지면서 엄청 작아진 거고, 씨엘 마이너스는 여전히 삼 피 파이브에서 삼 피 식스로 단지 하나 늘어났지만 이때 전자끼리 생기는 추가적인 반발력 때문에 전자들이 더 퍼져서 크기가 좀 더 크게 그려진다라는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사실은 결정 구조도 엄청 다양해요. 얘네 크기에 따라서 되게 다양한 구조가 나오는데 그거는 배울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시간이 되면 배울 텐데 어쨌든 자, 얘네가 왜 안정성을 띨까라는 거를 우리가 정전기적 인력의 관점에서 살펴봤을 때 요 나트륨 원자 하나를 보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 한가운데 있는 나트륨 원자. 요 친구는 여기에 들어가 있을 때 어떤 이득이 있냐를 살펴봤을 때 누구에 의해 안정화될 수 있어요? 여기 있는 Cl 마이너스에 의해 안정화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있는 애한테도 안정화될 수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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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몇 개에 의해서 안정화가 되고 있어요? 여섯 개에 의해 안정화가 되고 있고요. 정확히 말하면 여섯 개도 아니지. 왜냐? 얘네들도 거리는 좀 떨어져 있지만 결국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비교적 가까이 접근해 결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의 안정성을 추가적으로 얻는다라는 겁니다. 공유결합의 한계는 단지 서로 공유한 두 원자 핵으로부터만 안정성을 얻는 거예요. 근데 이온 결합은 그 얻을 수 있는 개수가 엄청나게 증가하기 때문에 공유결합과 이온 결합의 안정성을 비교하면 누가 압도적으로 높을 거다? 이온 결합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걸 어떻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냐? 어, 뭐 이제 실험적으로 측정도 하지만 요, 요 그래프와 비교를 하면 돼요. 공유결합의 안정성은 요만큼이었죠. 요만큼. 요 크기가 수소 같은 경우 뭐 사백삼십육 킬로줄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요 있는 엔에이씨엘 같은 경우 여기도 이제 에이치 투니까 그 일 몰, 일 몰이 해리할 때 필요한 에너지예요. 엔에이씨엘이 일 몰이 해리할 때 에너지는 얼마냐? 네, 여기 안 갖고 왔네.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데 엔에이씨엘 말고 다른 애를 좀 봅시다. 어디 보자. 요만큼. 요 격자 에너지라는 개념이거든요. 거의 구백, 천, 큰 애들은 엄청나게 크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온 결합은 되게 안정한 결합입니다. 이온 결합은 굉장히 인력이 강력한 결합이 되겠고요. 요렇게 식으로 표현하고 요거의 크기를 쟀을 때, 요거의 크기 델타 H를 쟀을 때 이온 결합의 안정화 에너지가 공유 결합의 안정화 에너지보다 일반적으로 같은 양, 같은 일몰을 계산했을 때 일반적으로 좀 더 크다라는 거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음, 이때 이제 이온의 안정화 에너지 요거를 요때 방출하는 에너지, 방출하는 에너지를 격자 에너지라고 합니다. 격자 에너지.
Lattice, lattice 에너지라고 하고요. 음, 어, 뭐 요 정도. 격자 에너지 정의할 때 주의점은, 주의점은 기체 상태, 어, 금속 이온 기체 상태 일 몰과 어, 여기 할로젠, 그러니까 음이온, 음이온 기체 상태 일 몰이 만나서 안정한 염, 고체 상태의 염 일 몰을 만들어낼 때에 방출하는 에너지가 격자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이 조건이 이제 왜 중요한지는 뒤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격자 에너지를 측정을 하고 싶은 거예요. 격자 에너지의 크기가 이온 결합 물질의 성질도 나타내니까, 뭐 예를 들면 엠지 투, 엠지, 엠지에스 뭐 요런 애와 엔에이씨엘이 있을 때 누가 격자 에너지가 클까? 이게 바로 안정성을 의미하는 거죠. 요거 근데 실험에서 측정하는 게 제일 정확하긴 해요. 근데 그러면 격자 에너지를 측정하고 실험하기 위해서는 요 조건과 요 조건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재료를 준비하는데 금속 이온 기체를 준비하고요. 음이온 기체 상태를 준비해야 돼요. 기체와 기체가 반응해야 되는데 이 조건이 되게 어렵다라는 거죠. 실제로는 엔에이씨엘을 만들 때 나트륨 가스, 이온 가스를 가져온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거지. 그래서 실험할 때는 나트륨 뭐 금속을 활용할 거고 씨엘도 원자로 존재하지 않죠. 씨엘투라는 분자 보통 기체 상태로 존재를 하는데 얘네를 가지고 실험을 해서 격자 에너지를 재려면 뭔가 중간에 하여튼 다른 고려할 부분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재기 위한 음, 수학적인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걸 한번 보고 가도록 하죠. 무슨 말이냐? 여기에 이제 대표적인 대표적인 예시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두 가지에 대한 음, 에너지 변화를 지금 여기 H라고 써진 건 엔탈피라고 하는데 에너지로 생각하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위로 올라가면 불안정해지는 거죠. 자, 이걸 보시고, 자, 일 번 상태는 나트륨 고체 상태와 플루오린 기체 이분의 일 몰이 기체 상태로 있습니다. 그죠? 두 번째 상태는 나트륨이 기체 상태로만 바뀐 거죠. 요게 이렇게 바뀐 상태인 거고 이분의 일 플루오린 기체는 그대로네요. 그대로고. 자, 삼 번 상태는 나트륨이 이온화가 된 상태죠. 나트륨 이온이고 이렇게 된 상태인데, 자, 일단 왜 더 불안정해지는지는 여러분들이 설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고체 상태와 기체 상태 중에는 누가 에너지적으로 안정하냐? 어, 고체가 더 안정합니다. 얘네가 기체 상태가 날아다니는 이유는 에너지가 높기 때문이에요. 어, 운동 에너지가 많죠. 자, 기, 그 나트륨에서 이온이 됐을 때 에너지가 높아지는 이유는 우리가 이, 이 에너지가 이온화 에너지죠. 전자 하나를 떼어내야 되기 때문에 전자의 에너지를 매긴 겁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일 번에서 이 번 가는 에너지는 알고 있어요. 여기에 백구라고 나와 있죠. 그치? 자, 이 번에서 삼 번 가는 에너지도 알고 있어요. 사백구십오라고 나와 있어. 근데 누군가 물어보는 거지. 야, 근데 나는 나트륨 기체는 없고 나트륨 고체만 있어. 근데 얘를 뭐 에너지를 가해서 나트륨 이온 기체를 만들 거야. 일에서 삼으로 바로 갈 거야. 이 에너지가 얼마인지 알고 싶어. 그러면 이걸 직접 측정을 해야 될까? 라고 했을 때 다행히도 음, 화학 반응에서 에너지는 상태 함수거든요. 이 엔탈피는 상태 함수라고 합니다. 상태 함수라는 건 무슨 말이냐? 경로에 상관없이 처음과 끝이 같다면 변화가 같다. 어, 요런 게 이제 상태 함수예요. 그 말은 일 번에서 이 번을 거쳐서 삼 번으로 가든지 아니면 일 번에서 바로 삼 번으로 가든지 변화하는 에너지 양은 어쩔 것이다. 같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요, 요 반응과 요 반응의 에너지 변화 값을 알고 있다면 요렇게 가는 반응의 에너지 값을 단순히 수학적으로 계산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사백구십오 더하기 백구를 해주면 됩니다. 어, 얼마가 나오나? 사, 영, 육백사인가요? 어, 실제로 측정해보면 육백사로 측정이 돼요. 그래서 화학 반응에서 어떤 에너지를 재고 싶을 때 그게 측정이 어려운 반응이라면 어떻게 하면 된다? 측정하기 쉬운 여러 단계로 쪼개서 각각을 측정하고 걔네들의 산술 계산을 통해 정확히는 이제 추측이죠. 추측이지만 거의 같습니다. 계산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따라서 우리가 격자 에너지를 구할 때도 같은 방법을 활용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에너지 구하는 과정을 우리 교재에 있는 스텝들을 따라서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요게 여러분 책에 있는 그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출발점이 여기입니다. 자, 여기가 출발점이에요. 여기가 스타트고 처음 상태는 요 상태에서 시작할 겁니다. 자, 나트륨은 상온에서 고체 상태가 가장 안정한 상태고요. 플루오린도 상온에서 기체 상태가 가장 안정한 상태예요. 그래서 중성인 음, 가장 안정한 상태의 어, 물질을 가지고 출발을 하고요. 결과물은 어디냐? 여기가 결과물이죠. 어, 여기가 결과. 자, 여기가 시작, 결과. 결과물은 우리가 얘가 이온 결합을 이뤘을 때까지의 스텝을 하나씩 따라가 볼 겁니다.
자, 스텝을 두 가지로 보면, 두 가지로 나눠서 보면 불안정해지는 과정이 있고 안정해지는 과정들이 있어요. 그것들이 왜 안, 불안정해지고 왜 안정해지는지는 여러분들이 살펴보면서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요. 하나씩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엔에이에프 solid를 이온이 결합되기 직전의 모습은 뭐냐? 직전의 모습은 요 상태죠. 요 상태가 이온이 되기 직전이에요. 각자가 이온의 기체 상태면서 음, 어, 이온의 기체 상태인 요 상태죠. 근데 우리의 출발점은 이온도 아니고 기체 상태도 아닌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씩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다 하나씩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스텝은 누가 누구로 바뀌는 과정? Na solid가 Na 가스로 바뀌는, 요거 무슨 뭐야? 무슨 변화죠? 승화. 상태 변화 중에서도 승화 엔탈피가 백구 킬로줄이 되겠고요. 자, 다음 Na 가스가 Na 플러스 가스가 되는 과정이, 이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과정이죠. 이온화 에너지를 흡수하는 과정이다. 그 다음 과정은 누가 변하죠? Na 플러스 가스는 그대로다. 그지? 이번엔 플루오린이 바뀌네요. 이분의 일 에프투 가스였던 게 그냥 F 가스가 됐어요. 이건 뭐가 일어난 거죠? 결합해 있던 에프투가 어떻게 됐다? F와 F로 결합을 해리한 거죠. 이거 뭐라 불렀어요? 결합 엔탈피 또는 뭐 결합 해리 에너지 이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 자, 이거 주의할 점입니다. 계산할 때 꼭 필요해요. 자, 결합 엔탈피를 정의할 때를 기억하세요. 자, 에이치 투를 정의할 때 어쨌는지, 얘가 뭐가 될 때였어? H 플러스 H가 될 때가 정의였어요. 근데 요 반응은 어, 정확히 어떤 반응이냐? 이분의 일 에프투가 F가 되는 과정이죠. 그러면 뭐가 달라요? 계수가 달라, 계수가. 자, 에프투가 이에프가 되는 것과 이분의 일 에프투가 F가 되는 거는 에너지적으로 몇 배 차이가 있을 거다? 두 배 차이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결합 에너지를 만약에 문제에서 다시 요거가 지금 값이 나와 있으니까 칠십구라고 알려줬죠. 그러면 실제 결합 엔탈피는 얼마일 거다?
백오십팔일 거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결합 엔탈피가 아니라 뭐다? 결합 엔탈피의 이분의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나중에 문제를 푸실 때 문제에서 결합 엔탈피를 알려주고 그거를 그대로 여기에 넣어버리시면 틀리는 겁니다. 얘가 이분의 일만큼이라는 걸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과정에서도 나트륨은 이미 목적을 도달했죠. 이온의 기체 상태니까 더 이상 변화가 없고, 이번엔 F 가스가 F 마이너스 가스가 되는 과정이다. 요거는 뭐죠? 뭐였죠? 이것도 우리가 배웠던 거죠. 음, 전자 친화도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전자 친화도는 에너지를 내놓는, 방출하는 안정화되는 과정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상태에서 이온 결정을 이루는 요 에너지를 격자 에너지라고 불렀죠. 되게 여러 개의 스텝을 밟아서 할 수가 있는데, 결국은 우리가 알고 있는 값들이 뭐냐를 체크해 봤을 때 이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냐? 알고 있는 거, 뭐 꼭 알고 있는 거라기보다는 실험에서 알기 좋은 게 승화 쉽게 잴 수 있습니다. 이온화 에너지도 잴 수 있고요. 결합 해리도 잘 시킬 수 있고 전자 친화도도 잘 시킬 수 있어. 그리고 전체 에너지 변화도 측정하기가 좋죠. 이 상태에서 이 상태 반응이 일어나게 가만히 냅두고 그 에너지 측정하면 되거든. 그러면 얘도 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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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면 누구를 계산해낼 수가 있다? 격자 에너지를 계산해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식으로 써보면 굉장히 혼란스럽겠지만 그렇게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자, 요게 바로 중성 고체와 기체 상태에서 이온 결정을 이룰 때의 전체, 전체 변화가 요게 되겠고요. 요게 sublimation, 승화란 뜻입니다. 승화 엔탈피. 요게 이온화 에너지죠. 이온화 에너지. 요게 여기 B라고 써놨는데 어디서 좀 긁어오느라 이게 결합 엔탈피고 이분의 일, 그치? 빼기 전자 친화도입니다. 왜 전자 친화도는 빼줘요? 자, 자 전자 친화도 오케이. 전자 친화도 빼주는 이유는 얘는 애초에 정의에서 개념이 방출하는 에너지라고 개념이 잡혀있기 때문에 양수값으로 여기에 들어가죠. 근데 양수값이 들어가면 반응 에너지의 불안정 효과잖아, 그지? 근데 얘는 실제로는 안정화 효과이기 때문에 그걸 고려해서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겁니다. 자, 이거 그래서 얘가 안정인지 불안정인지 생각해서 그 플러스 마이너스가 잘 반영되게 앞에 부호를 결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격자 에너지는 음, 값이 마이너스로 나오기 때문에 단순히 더하기로 해준 겁니다. 자, 여기 <laughs> 조금 난해하긴 한데 이게 또 애매한 게 문헌마다 또 이걸 또 다르게 하는 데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고 해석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안정해지면 앞에 부호까지 해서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고, 불안정해지면 앞에 부호까지 해서 플러스 값이 나와야 된다. 위의 식을 변형한 게 아래 식이죠. 우리가 궁금한 격자 에너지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요 반응 에너지 알고 있으니까 넘기면 마이너스로, 여기 포메이션이죠. 생성, 생성 엔탈피고 뭐 이렇게, 이렇게. 요거 표준 생성 엔탈피라고 합니다. Li solid와 이분의 일 에프투 가스가 만나서 엘아이에프가 되는 요 과정, 요 과정의 엔탈피가 표준 생성 엔탈피라고 부릅니다. 혹시나 한글로 나왔을 때 전체, 전체 반응 에너지를 의미하는 게 표준 생성 엔탈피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배우자마자 우리가 연습을 한번 바로 할 겁니다. 자, 우리 교재에 연습 문제가 하나 있어요. 삼십오 쪽에 보시면, 삼십오 쪽에 보시면 요 문제가 있습니다. 자, 다음 자료를 <laughs> 이용하여 염화칼륨의 격자 에너지를 계산하여라 라는 문제가 있고요. 다섯 가지의 자료값을 주고 직접 실험을 하지 않고도 격자 에너지를 필요한 게 얻어낼 수 있냐를 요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오늘은 연습이니까 방금 한 도표를 거기에 막 대입하셔도 상관없고요. 보면서 요거 지금 한번 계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출발점, 다시 염화칼륨의 격자 에너지라는 거는 뭐 아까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뭐 여기에서 여기로 오는 에너지죠. 그지? 여기로 오는 에너지입니다. 여기가 케이씨엘이었고 여기가 뭐 K 플러스 기체와 씨엘 마이너스 기체까지 온 상태였죠. 요거를 이제 우리가 알고 싶은 건데, 가지고 있는 자료들을 봤을 때 처음 출발점은 K 솔리드에서 출발하고 씨엘 하나만 있어야 되니까 이분의 일 씨엘투 기체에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는 게 아까 승화 엔탈피 팔십구였죠. 그러면 K 기체가 됐었고, 여기서 올라가는 게 이온화 에너지 사백십팔이 되겠네요. 그러면 K 플러스 기체가 됐었고, 이분의 일 씨엘투 기체 상태에서 꼭대기까지 올라온 게 결합 엔탈피에 이분의 일이었죠. 자, 이분의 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백이십일이 추가되겠죠. 어, 그리고 내려올 때 여기가 지금 Cl 가스까지 왔으니까 Cl 마이너스가 되는 과정이 전자 친화도 삼백사십구가 될 텐데 여기는 마이너스 값이 나올 거고 여기도 마이너스 얼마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마지막 요게 이제 필요하지. 요게 표준 생성 엔탈피라고 했다. 마이너스 크기만 쓰면 사백삼십칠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은 어 얘도 뭐 굳이 마이너스로 안 쓰고 더하기로 했을 때 쭉 올라갔다가 얘만 내려오면 요 차이 값이 나오겠죠. 맞나? 자, 사백삼십칠 더하기 팔십구 그러면 육, 이, 오, 사백십팔 더하면 사, 사, 구, 거기에 백이십일 더하면 일, 공, 육, 오가 이제 제일 높은 상태인데 빼기 삼백사십구 해주면 육, 일, 칠 이 얘 크기가 되겠고, 격자 에너지가 감소하는 방출한 에너지라는 걸 나타내고 싶을 때는 마이너스 칠백십육이라고 써주시면 정확한 값이 나오겠네요. 혹시 중간에 어떤 오류가 있었는지 내가 더하기 해야 할 걸 뺐다던가, 이거 더하기 빼기인데 부호가 제일 그래요. 부호가 아주 중요한 문제라서 어, 개념들을 안 헷갈리게 음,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